안녕하세요, 유튜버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음. 자, 이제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단계 과학팩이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핵발전소까지 완료가 되었습니다. 완료가 되었고요. 켜놨습니다. 그렇게 켜놨는데 어, 나무가 부족해요. 나무가 부족하다 보니까 수지를 못 만들고, 수지를 못, 못 만들다 보니까 이제 패널 보드도 못 만들고, 그러다 보면은 차가 다 못 만들게 돼요. 이 그 전자회로라든지 이런 것들을 못 만들게 돼서 좀 늦어집니다. 음, 그래서 어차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이제 핵 발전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핵 발전소를 하기 위해서는 만들어야 되는 게 콘크리트예요. 고급 회로 있죠. 이제 열 파이프 있고 강철판 있고 콘크리트가 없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 콘크리트가 없습니다. 고급 회로도 보실래요? 이 고급 회로, 고급 회로, 아 잠깐만, 이 고급 회로 보세요. 거의 한 이천 개? 그죠? 이천이백 개가 있어요. 충분히 있기 때문에 저, 이거 더 만들까요? 이거? 이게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콘크리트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콘크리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콘크리트. 이제 이 펠릿도 거의 삼 단계까지 거의 완성이 됐기 때문에 이제 음, 시청자분께서 제가 이제 이거를, 이 과정을 마지막 테크 트리까지 만드는 걸 보고 싶다고 하셨기 때문에 철하고 구리, 기타 등등 할 수 있는 것들을 그냥 보여드리고, 음, 이제 엠밥은 끝날 것 같고요. 물론 계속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콘크리트를 이제 여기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콘크리트는 팔십이 개, 어, 팔십이 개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아직은 괜찮고, 이제 빨리 발전소로 가야 돼. 발전소. 그러기 위해서 이제 콘크리트 이걸 만들어야 돼요. 콘크리트 용액. 오케이. 모래. 모래 괜찮다. 어차피 만들다 보면은 모래도 나와요. 그쵸? 이, 이, 이 과정을 할 거예요. 이거. 이 과정을 할 거기 때문에 하다 보면은 다, 당연히 모래도 나옵니다. 이, 어딨지? 어디서 만들었지? 아, 지웠구나. 모래도 나옵니다. 아, 여기 있죠, 여기. 음. 당연히 모래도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필요해요. 여섯 개. 그리고 물 이렇게 만들면 되니까요. 그리고 나서 석회까지. 석회까지 하고 나면은 이제 석회 어딨지? 그쵸? 석회랑 그 실리콘이랑 합쳐서 시멘트를 만들고, 모래 나오고, 돌 나오고, 물 나오고, 벽돌 필요하고, 벽돌 필요하고, 그럼 콘크리트 벽돌 나오고, 이 콘크리트도 만들고, 다 만들 수가 있어요. 이 돌도 있고 벽돌도 있죠. 여기서 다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단. 그리고 아마 다음 시간, 다다음 시간 이것도 할 거예요. 이제 그 다음 단계도 이제 제가 업그레이드를 해놨거든요. 보세요. 이것도 할 거예요. 침출조. 그래서 콘크리트 벽돌까지 이번, 이번 시간에 만들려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하면 되려나? 하나, 넷, 여기서 이렇게 넷. 야, 잠깐만, 이거죠? 어, 이거고 돌려야 돼요. 음, 이쪽으로 가고 이쪽 물 들어가고, 좀 방향이 바뀌긴 했는데 어쩔 수 없어요. 그 다음에 진흙탕물 얘도 놓고, 물, 물, 물 놓고 진흙탕물. 아, 어, 이거 아닌데? 어, 여기 있죠? 오케이. 이렇게 넣으면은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였던가? 여긴가요? 석회. 어, 색깔 이거 맞나? <laughs> 색깔이 이게 맞나요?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다가 모래, 모래까지. 그 다음에 물. 딱딱 떨어지죠? 음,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Flare Stack 놓고 없애버리고요. 진흙, 진흙, 진흙이 들어와서 진흙.
그 다음에 상자 놓고 위에 됐습니다. 그럼 들어갈 거고 나오겠죠? 나오는 것까지 끝! 끝! 됐습니다. 이것도 한번 전기를 연결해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기가 됐죠? 왼쪽으로도 됐고, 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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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나오고 나오고 됐어요. 여기서 필요한 건 석회암이 아니라 석회예요. 석회가 필요하기 때문에 놓고요. 여기다가도 이쪽에다 놓을까요? 여기다가 석탄, 목탄을 넣어주고요. 그리고 여기서 석회까지 만들어주면 끝! 그리고 나서 여기도 똑같이 Flare Stack. 오케이. 음, 이쪽으로 넘어가야 되겠죠? 이쪽에 넘어가야 되고, 나오고, 그 다음에 모래도 나오고, 아이고 이쪽으로 됐죠? 음, 다 됐어요. 그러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오케이, 모래 나오고, 아 잠깐 반대로 했다. 이거, 이거 아니다. 이 모래랑 이게 합치면 안 돼요. 모래랑 합치면 안 되고, 이게 지금 나오는 게 석회예요. 석회랑 실리콘이랑 합쳐서 이거 이거 이걸로 할 거예요. 이거 하면 좋긴 한데, 음 좋긴 한데요. 그냥 이걸로 하는 걸로. 재료가 너무 없어요. 이걸로 이걸로 하는 걸로 하고요. 그러면은 석회랑 실리콘, 아 이걸로 하면 좋긴 한데요. 이걸로 하면 좋긴 한데요. <laughs> 아 유리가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어 이쪽으로 나와야 돼요. 이 실리콘이 이쪽 벽 타고 올라오는 게 좋겠네요. 이쪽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실리콘 올라오고요.
이렇게. 어, 이거를 이렇게 꽂으면 안 될 것 같고, 이렇게 들어오면은 실리콘하고 같이 나오죠. 이거를 어, 분말 야금 혼합기로 이렇게 시멘트를 만든다. Good! 이렇게 나오면 되고요. 이 시멘, 아, 잠깐만, 이제, 이제 시멘트를 이용해서, 이제 이 시멘트를 이용해서 우선 전기 좀 넣어 볼까요? 오케이. 됐어요. 이제 이 시멘트를 이용해서 이걸 만들어야 되는데, 이걸로 만든다는 거죠. 콘크리트 용액이 더 나와요. 이십이 더, 음, 시멘트가 적게 들어가요. 시멘트가 적게 들어가고 이제 콘크리트 용액이 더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은 돌, 시멘트, 모래, 물. 여기 모래 있죠? 모래, 시멘트, 그리고 여기 돌, 그리고 벽돌까지. 야호! 음, 다 할 수 있어요. 다. 이쪽에서 점프. 이걸 뭘로 만드냐? 어, 조립기계로 만드네요. 이런. <laughs> 조립기계로 만들어요. 그러면 여기서 한 번 더 꺾어서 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조립기계. 여기서 이제 물! 물이 필요하니까 이렇게 짜다단. 물은 왼쪽에서 가져오는 걸로. 물! 끝났죠? 오, 끝! 이제 콘크리트 용액이 나오고, 이제 이 용액을 갖고 어, 콘크리트도 만들고. 원래? 잠깐만, 야, 잠깐만. 그쵸? 콘크리트. 이 콘크리트도 만들고, 이것도 만들고 이것도 만들고. 뭘로 만들지? 조립기계로요? 자, 그러면은 벽돌이 여기 있죠. 이렇게 놓고, 어, 벽돌이 필요하고 여기는 그냥 용액만 있으면 되죠. 이렇게. 그쵸? 이쪽에서는 용액이 필요해요. 돌이. 야, 어, 야, 잠깐 너 지워줘봐. 이쪽으로 벽돌, 벽돌. 됐죠? 됐죠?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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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나서 이제 이것도 만들어야 돼요. 여기도 이제 콘크리트 용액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벽돌하고 강철판이 필요해요. 벽돌하고 강철판 똑같이 이렇게 놓으면은 될 것 같고, 여기도 그쵸? 놓고 이런 식으로 놓으면 되고, 여기다 상자 하나씩 놓으면은 되겠죠? 여기다가 콘크리트, 여기다가 콘크리트 벽돌. Good! Good! 됐죠? 이제 무한대로 나올 거니까 여기는 이제 무한 자동. 광재가 지금 아직 많이 있어요. 여기 공간. 음, 잘 되고 있고요. 잘 되고 있죠? 음, 잘 되고 있나? 음, 아주 잘 되고 있죠? Good! 여기도 아주 그냥 잘 되고 있어요. <laughs> 음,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도 강철만, 강철만 갖다 넣으면은 나오기 때문에 미리 강철을 넣어 놓도록 해볼까요? 강철이 얼마 못 가져오겠네. 잠깐만. 아, 에헤이. 아니, 여기, 여기 말고 여기다 놓고, 여기도 아닌데. 어, 어디 있을 텐데. 쓰레기, 쓰레기 같은 거 넣어놓은 여기 있죠? 여기다가 음, 필요 없는 것들. 오케이. 플라스틱도 필요 없고, 어, 오케이. 끝! 강철. 강철. 강철을 딱 넣으면은 자, 넣으면은 됐죠? 끝! 일 대 일이에요. 강철 네 개당 철근 콘크리트가 네 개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이천 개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도 이천 개 나올 거예요. 여기 벌써 이백 개, 콘크리트 삼백팔십일 개. 음, 좋아요. 그럼 이제 핵 발전소도 만들 수가 있어요. 콘크리트 오백 개. 우선 원심 분리기가 먼저 필요하기 때문에 원심 분리기, 원심 분리기가 먼저 필요하고, 그러면 이제 이건 이제 어차피 나중에요. 왜? 그게 필요하잖아요. 우라늄 광석이 필요해요. 우라늄 광석은 어떻게 만드냐? 쪼개기로 만듭니다. 이 보시면은 우라늄 보이시죠? 우라늄, 또 우라늄, 우라늄. 그 윗단계인 삼, 삼각형. 여기서도 우라늄이 나옵니다. 우라늄, 우라, 우라늄이 하나 나오죠? 조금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라늄만을 생산할 수 있는 그런 테크가 필요해요. 뭐냐? 여기 있습니다. 우라늄 광석 세 개, 사피라이트 결정, 크로티늄 결정, 반모늄 결정. 그리고 혼합 촉매가 있으면은 우라늄만 생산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사피라이트, 크로티늄, 반모늄을 설-, 생산하기 위해서는 이게 테크가 필요하죠. 이 테크. 근데 많이 만들 필요는 없어요. 많이 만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이걸 만들어야 될, 이걸 만들어야 돼요. 침출조. 그래서 콘크리트 벽돌을 만든 겁니다. 사십 개씩 들어가잖아요. 근데 콘크리트 벽돌 보이시죠? 그쵸? 만들었죠? 하나만 더. 그쵸? 이걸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만들 수가 있어요. 침출조를. 이해하셨죠? 우선 이렇게 집어 넣어놓고 이제 만들 수가 있고요. 이것도 보시면은 오! 나오죠? 이 시스템을 하나 해두시는 게 좋아요. 이 시스템 음, 보셨죠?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도 이제 다음 단계를 해야 되긴 하지만은 원자력이 먼저잖아요. 그래서 원자력을 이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자력 만들면 이제 전기 걱정 끝납니다. 정말 끝이에요. 끝. The end. <laughs> The end. 그러면 이제 확장 확, 확 해버릴 수가 있어요. 확장을 그냥 쭉쭉쭉쭉 해서 이거 한 시스템을 한 여섯 개는 더 만들어서 여기다가 딱 설치해두고 이거, 이것만 이쪽으로 펌프해갖고 연결해 놓으면은 그냥 쭉쭉쭉쭉 이것도 하나로 바꿔야 되겠네요. 이거 안 좋아요. 음, 이거를 다 없애버리고 하나로 놓는 게 좋겠어요. 하나로. 이거 굳이 찾게 놓을 필요가 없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어, 원자력을 해야 되는데 어디다 할까요? 팔십 케이 줄어들었죠? 슬슬 원자력을 해야 할 때요. 자, 그러면은 어, 여기다 할까요? 원자력? 여기다 하죠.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해서 이 시스템 하나 더 만들어야 돼요. 이 시스템을 하나 만들어서 여기다 하죠. 여기다. 여기다 하나 더 만들어서 어차피 여기는 더 이상 올 곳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끝나요. 여기서 이제 올라오다 보면은 여기서 끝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에이, 여기다 하죠. 아니, 여기 어, 이런 선택장애. 여기다 하죠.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뭐, 몹도 없고. 그러면은 저희가 열심히 만들어 놨던 거 매립지. 매립지 많죠? 더 엄청 많아요. 매립지는 이제 넘칩니다. 확장을 하고 여기다가 이 시스템을, 잠깐만요. 이 시스템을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너무 많은데? 이 정도 하면 되겠죠? 음, 이 정도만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저쪽에는 목탄이 있기 때문에 플러스 하나 정도 하고, 어차피 목탄이 있잖아요. 목탄 공급해주면 되기 때문에 음, 부족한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시스템을 하나 만들고 여기다가 원자력 시스템을 만들면은 음, 딱일 듯해요. 여기. 야, 잠깐만. <laughs> 야, 내가 못 건너가는데? 다시 줄여서 이쪽? 에이, 몰라요. 우선 이렇게 놓죠, 그냥. 음, 다시, 다시 넓혀요. 다시 크기를 넓혀서 간격 잡고, 오케이. 두 번 하면 되겠죠? 어차피 매립지는 많으니까 별 상관은 없어요.
하나, 하나, 둘, 한 세 개? 음, 세 개. 세 개 찍고, 어, 여러분 지금 시간이 좀 애매해요. 시간이 너무 빨리 갑니다. 진짜 팩토리온 할 때마다 시간 잡아먹는 거 진짜 와. 그래서 지금 하나 했고요. 둘 했죠? 셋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셋을 하고 이제 여기다가 제가 이 시스템을 하나 복사해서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 테크를 하나 탈 거예요. 이 테크를 타서 뭘 무슨 테크를 타느냐, 사피라이트랑 크로티늄이랑 밤모늄만 탈 거예요. 그래서 혼합 촉매랑 해가지고 우라늄 광석만을 생산을 해낼 거예요. 음, 이해하셨죠? 그런 식으로 해서 우라늄 생산 라인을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우라늄 이제 핵발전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이제 다음 시간에 천천히 하나씩 해나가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